대 미국. 많은 분들이 기대하시는 매치업이죠. 이 경기장에서 오늘은 어떤 경기가 펼쳐질지 정말 기대됩니다. 경기장엔 조금 전까지 비가 내렸습니다만 지금은 구름만 잔뜩 끼어 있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시작 휘슬이 울립니다. 코스타리카 대 미국. 오른쪽으로 파고듭니다. 드리블 계속 이어집니다. 미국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왼쪽 잘 봤습니다. 미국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스루 패스합니다. 길게 보냅니다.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찬스입니다. 열렸습니다. 슛! 걷어내면서 위기 탈출. 코스타리카 볼을 되찾습니다.
아, 초반부터 거침이 없어요. 오늘 경기는 보는 눈이 즐겁겠는데요.
전방으로 길게 끊어냈습니다. 자, 오른쪽 봤어요. 공간을 슈팅! 나바스 선방! 잘 막아냈습니다.
키퍼가 침착하게 잘 막아냈습니다.
어, 위험한 상황이었지만 역습을 잘 막았습니다. 머리에 맞췄어요. 골! 머리로 방향을 잘 바꿨습니다.
전혀 서두르지 않고 헤더로 멋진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코스타리카 선제골을 넣으면서 앞서 나갑니다.
선수들이 정신적인 여유가 있으면 시야도 넓어지거든요. 결과적으로 공격에서의 움직임까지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에서 치고 올라갑니다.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끊었습니다. 앞으로 찔러줍니다.
좋은 볼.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뒷공간 노리는데요. 아, 볼 잘 들어갔습니다.
열렸어요. 슛! 골포스트에 길게 연결하는 패스. 끊어냅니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가로챕니다. 수비가 붙었습니다. 미국 반칙을 이끌어냈습니다. 좋은 찬스! 뒷공간으로 띄웠죠. 코너킥입니다. 자, 갑니다.
아,
코스타리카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코스타리카 반칙을 이끌어냅니다. 기회입니다. 와! 슛! 이 슈팅은 아깝네요. 다시 한번 코너킥 기회입니다. 다시 한번 코너킥 주어집니다.
미국 위험한 상황을 넘겼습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자, 기회입니다. 슛! 이야, 대단합니다. 이걸 막았습니다.
처리하기 어려운 슛이었는데 잘 막아냈어요.
자, 왼쪽 봤어요. 주심이 전반전 종료를 알립니다. 후반전입니다. 미국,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공간으로 패스. 자, 역습인데요. 흘러나왔습니다. 뒷공간으로 슛! 골키퍼의 선방! 미국 일촉즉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스루 패스합니다. 슛! 골! 여기서 동점이 됐습니다.
좋아요. 경기가 점점 재밌어지거든요.
수비를 따돌리는 좋은 움직임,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패스를 주는 타이밍과 받아주는 움직임이 아주 좋았죠. 얼핏 보기에는 쉬울 것 같지만 저렇게 호흡을 맞추기는 상당히 어렵죠. 상대 수비보다 일찍 움직이면 옵사이드에 걸리게 되거든요. 빠져들어가는 움직임이 일품이었습니다.
눈을 뗄래야 뗄 수 없는 경기가 이어집니다.
아, 양팀 모두 멋지게 주고받았어요. 뜨거운 함성이 경...
슛! 코스타리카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스루 패스. 좋은 찬스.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끊었습니다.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슈팅! 막아냈! 와! 한 번 더 슛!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이야, 이걸 막아내는군요. 좋은 위치 선정 덕에 한 골을 막아냅니다.
받을 수 있을지? 상대 맞고 나갔습니다. 코너킥이 주어집니다. 헤딩! 골! 코너킥을 헤더로 잘 연결했습니다.
좋은 헤더였어요. 침착하게 머리로 잘 밀어넣었네요.
미국 한 골 차로 앞서 나갑니다. 어디로 보낼까요? 찔러줍니다. 슛! 골! 또다시 동점입니다. 두 팀 대단합니다.
열기가 뜨겁습니다. 중계석까지 그 열기가 전해지는 것 같은데요.
키퍼가 대처하기 힘든 코스를 노렸습니다.
아, 이것도 완전히 작정하고 때렸는데요. 무조건 넣는다는 의지가 느껴지는 슈팅이었어요.
아, 정말 볼거리가 넘치는 경기입니다. 이 골로 경기가 더욱더 재밌어지는데요.
잘 만회했습니다. 이대로 나간다면 흐름이 바뀔 수도 있어요.
미국 마지막 교체 카드를 사용합니다. 키퍼가 다시 전달합니다. 자, 들어가나요?
찔러주는데요.
슈팅! 야, 이걸 막네요. 미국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열렸어요. 슛!
좋은 공격이었어요. 남은 시간 동안 경기가 어떻게 될지 흥미진진합니다.
공간을 노립니다. 돌파 시도합니까? 코너킥 주어집니다. 코스타리카 위험한 상황을 넘겼습니다. 좋은 차 때립니다. 미국 좋은 기회를 놓쳤습니다.
양팀 모두 결정적인 한 방이 부족합니다. 어느 쪽에서 균형을 깨뜨릴지 좀 더 지켜봐야겠어요.
코스타리카 볼을 되찾아옵니다.
아, 좋은 시도였어요. 마지막까지 흥미진진하네요.
앞으로 찔러줍니다.
오! 아, 좋은 찬스였는데 남은 시간을 생각하면 아쉽겠어요.
뒷공간으로 코스타리카 공 다시 되찾아옵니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열 슈팅! 차분하게 간 것이 오히려 독이 됐습니다.
시간을 끌게 되면은요, 상대 수비가 진영을 갖출 시간을 주는 셈이거든요.
쭉쭉 갑니다. 왔어요. 낮게 크로스. 자, 때립니다. 골! 경기 종료 직전 이 골은 결승골이 될 수 있습니다. 수비를 따돌리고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저렇게 좋은 상황에서 슈팅하는 일이 축구에서 좀처럼 일어나는 것은 아닙니다만 이번에는 수비 허점을 틈타 좋은 위치에서 골까지 만들어냈습니다. 공격을 잘 만들어가면서 상대 수비를 흐트러뜨린 점이 주효했어요.
주심이.